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을 끝내볼까 하는데요. 249번부터 한번 보죠. 여러분들 우리가 키워드가 몇 개 보입니다. 바로 이제 기지국이라는 단어도 보이고, 아, 이게 통신사실 제공 요청 판례다라는 것이 보이죠. 그러면 과잉금지 원칙 위배돼서 개인정보 자유결정권과 통신의 자유를 침해한다. 그 다음에 요거 국회의원이 각급 학교 교원의 가입 현황 실명 자료를 일반 대중에게 공개하는 국회의원의 행위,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을 침해하는 판례 있죠. 다음 개인정보 자결정권은 자신에 대한 정보가 언제 누구에게 어느 범위까지 알려지고 또 이용되도록 하는 것인지를 정보 주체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권리인데 10조, 17조 도출됩니다. 혹시 17조, 18조 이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이 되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사망할 때까지 DNA 정보 보관하는 거 합헌이죠. 우리 경찰 시험에도 나왔죠. 그래서 4번이 답이다. 오케이. 1번 정보 주체는 자신의 개인정보 처리를 통해서 발생한 피해를 신속하고 공정한 절차에 따라 구제받을 권리를 가진다. 맞고요. 2번이 여러분들 우리가 풀었던 문제 중에 이 문제랑 비교하면 돼요. 243번의 기역번 지문이랑 비교하면 돼요. 이 가정폭력 피해자 언급이 될 거예요. 이제 볼 지문은. 직계혈족에게 가족관계 증명서 거부 청구권을 부여하는데 가정폭력 피해자의 정보가 유출될 수 있다. 그래서 가정폭력 피해자의 개인정보 자결정권을 침해하는, 이렇게 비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3번 공개되지 아니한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 또는 청취해서 내용을 공개하거나 처벌하죠. 근데 이 사람이 나름대로 뭐라고 하냐면은 누설을 하는데 진실한 사실이다. 공공의 이익을 위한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는다는 특별한 위법성 조각사유, 명예훼손죄도 이런 특별한 위법성 조각사유가 있는데 왜 통비법에는 없냐? 없을 수도 있죠. 그래서 그 범위에서는 헌법 위배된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이 조문 자체가 합헌이기 때문에 위헌성 있는 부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풀면 좋겠어요. 4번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압수수색 송수신이 완료된 이메일을 열어봤나 봐요. 압수수색 사실을 수사 대상이 된 가입자에게만 통지합니다. 상대방은 몰라도 돼요. 그래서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안관찰 처분 대상자 판례 두 가지 꼭 비교해야 되죠. 출소한 후 정보의 변동이 생길 때마다 7일 이내 신고하도록 한다. 헌법 위반이 됐죠. 근데 이거는 출소한 후 7일 이내에 신고하도록 한다. 이것은 헌법 위배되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비교해가지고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로 유죄 판결 확정된 자 등록 대상자 규정, 통매음죄가 아니니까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맞죠?
대통령의 지시로 피청구인 대통령 비서실장, 정무수석 비서관, 교육문화수석 비서관, 문화체육부 장관 등이 야당 소속 후보자를 지지했거나 정부의 비판적 활동을 한 문화예술인이라 단체를 개인정보로 수집 보유 이용했죠. 이거 그 단어는 나오지 않지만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 사건이죠. 그래서 이것은 목적의 정당성부터 위반해가지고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돼서 개인정보 자유 조건을 침해한다. 맞는 지문이죠. 2번이 답이네요. 이거 중요한 판례입니다, 여러분들. 되게. 그 다음에 252번 개인정보 처리자는 정보 주체가 필요한 최소한의 정보 외 개인정보의 수집에 동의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정보 주체에 대한 재화와 서비스 제공을 거부해서는 안 된다. 개인정보를 대상으로 한 조사, 수집, 보관, 처리, 이용 등의 행위는 모두 원칙적으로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의 제한에 해당한다. 이 3번이 여러분들 어떤 판례냐면은 그 국립대학교 교수님의 정보가 이미 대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어요. 있는데 그게 공개가 돼 있죠. 그걸 이제 사설 사이트에서 그걸 퍼가가지고 이용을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 요것을 정보를 수집, 이용, 제공을 했거든요. 그 정보 주체에게 이미 인터넷 홈페이지에 다 올라와 있는 정보니까 별도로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공개한 개인정보예요. 그러면 그 정보를 수집, 이용, 제공할 때 굳이 별도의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결론을 알고 있어야 되죠. 썰도 알고 있어야 되고. 4번 주민등록번호 변경하나 규정을 두지 않는 것, 자기결정권을 침해하죠. 그래서 3번이 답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디 노동단체 이런 거 가입되어 있는 것은 민간 정보예요. 그 다음에 2번은 우리 경찰학에서나 또 많이 나오는데 개인정보보호법상 개인정보는 살아있는 개인에게만 인정이 되고 사자 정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틀렸고. 개인정보 자결정권 헌법상 기본권 인정하며 헌법의 독자적인 기본권으로서 명시되지 않은 기본권 맞죠. 그 다음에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유죄 판결 되면 무조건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된다고 규정. 이것은 헌법 위반이 되죠. 그래서 2번이 답이다. 254번의 1번 지문이 아까 문제 풀었던 찾아줄게요. 252번의 3번 지문과 연결이 돼 있어요. 법률 정보 제공 사이트로 운영한 갑 주식회사가 이미 국립대학교 을 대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사진, 성명, 성별, 연도, 직업, 직장, 학력 등의 개인정보를 수집해서 유료로 제공했죠. 매우 괘씸합니다. 하지만 별도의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었기 때문에 개인정보 자기결정권을 침해하지 않는 그런 결론이었다. 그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미결 수용자랑 배우자, 변호인 아닌 사람이죠. 접견 녹음 파일을 동의 없이 제공해도 헌법이 위배되지 않죠. 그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아동 청소년 대상 성폭력 범죄를 저지른 자가 그 동네 이사 오면은 초등학교나 유치원에 너네 조심해라 이런 식으로 신상 정보를 고지를 하는 제도가 있어요. 쪽팔리지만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그다음에 4번은 쉽죠. 우리 주민등록증에 10손가락 지문 찍도록 하는 거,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을 제한하지만 침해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3번이 답이 되겠네요. 여러분도 우리가 드디어 이제 길고 긴 개인정보 자유결정권이 끝났네요. 그래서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다음에는 통신의 자유부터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